안녕하세요. 오늘 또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사백팔십팔 명, 하루 빨리 종식되었으면 좋겠네요. 요즘 정말 편리한 시대에 살고 있죠. 휴대폰으로 각종 뉴스도 다 보고 영화도 볼 수 있고 또 물건 사고 결제도 하고 정말 편리한 세상입니다. 그리고 의사 전달 방법도 다양한데요. 그 중에 카톡은 의사 전달 방법 중에 상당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내가 보내고 나서 상대방이 읽었는지 읽지 않았는지도 확인까지 할 수 있어 정말 좋답니다. 그러나 이것도 때로는 불편하기도 하지요. 카톡을 보냈는데 상대방이 보지 않았다면 숫자 일이 남아있는 건 아시죠? 이것 때문에 뭐 헤어지거나 보기 싫은 사람 또는 휴일날 직장 상사 등에서 온 카톡 이런 건 정말 보기 싫죠. 그래도 안 보면 궁금해서 도저히 못 참잖아요. 이럴 경우 상대방 몰래 카톡 온 걸 확인하는 꿀팁 알려드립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제가 이걸 하기 전에 조금 전에 지인께서 카톡을 보내고 그리고 나서 휴대폰 몰래 읽는 방법을 제가 그 휴대폰을 보면서 직접 해 보겠습니다. 이 두 휴대폰을 비교해 보면 왼쪽이 제 지인 것이고 오른쪽이 제 것인데 제 지인 폰에도 이렇게 읽지 않는 일자가 되어 그대로 있죠. 물론 제 것도 읽지 않은 표시가 되어 있고요. 숫자 일이 읽는 건 제가 확인하지 않았다는 증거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그걸 몰래 확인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카톡 확인이 그 무슨 내용인지 확인하기 전에 먼저 나에게 온 카톡을 확인하기 위해 비행기 탑승 모드로 갑니다. 비행기 탑승 모드는 맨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리면 비행기 보이죠. 예. 이렇게 들어가도 되고 휴대폰 종류에 따라서는 이런 기능이 없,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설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건 다시 닫고요. 설정은 톱니바퀴 모양 설정이 있죠. 설정을 클릭하면 맨 위에 연결이 나옵니다. 이 연결. 그럼 중간에 비행기 탑승 모드가 나오죠. 이걸 활성화합니다. 그럼 이게 준비는 다 된 겁니다. 이렇게 되면 여기서 이제 휴대폰을 보러 갑니다. 예. 카카오톡. 제가 보고 지금 메뉴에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 지금 안 봤기 때문에 숫자 일이 표시되어 있지요. 예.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예. 두 번 보내줬네요. 예. 이걸 다 보고 난 뒤에 이걸 이제 제가 목적 달성을 했잖아요. 내용을 읽었으니까. 그래서는 다시 원상태대로 돌려야 됩니다. 원상태대로 안 돌리면 이게 카톡이나 인터넷이 안 되죠. 그래서 원상태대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다시 이 비행기를 비활성화하면 되지. 이렇게 해야 카톡이나 이제 와이파이도 뜨고요. 예, 이렇게 해서 그럼 이제 아까 제 지인 폰하고 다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 제 지인 폰은 아직 숫자 일이 그대로 남아 있지요. 예, 이거는 제가 보지 않았다는 증거가 되잖아요. 예, 제 폰은 물론 뭐 봤으니까 숫자가 없어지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해야 될 점은 와이파이나 데이터가 연결된 상태에서 아까 몰래 보기한 카톡을 봐서는 안 된다. 다시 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반드시 몰래 보고 싶은 곳은 비행기 탑승 모드로 전환하고 몰래 봐야 되지, 숫자가 없어졌다고 해서 현 상태에서 다시 들어가 보면 읽었다는 표시가 나지요. 예, 그러니까 그 보고 싶을 때는 비행기 탑승 모드로 전환하는 거 꼭 잊지 마, 잊어버리지 마시고 끝나면 원상태대로 돌려줘야 합니다. 어때요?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나 구독 버튼 좀 눌러주세요. 예, 감사합니다.